자, 오늘은 어떤 댓글들이 달렸나 한번 봐야 되겠다.
티비님, 제가 대박 컨텐츠 하나 드릴게요. 스트레인저빌이라는 마을에서 지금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대요. 사람들이 좀비처럼 걷고 또 괴생물체가 있다는 소문이 있어요. 그거 촬영하셔서 올리면 오백만 뷰는 그냥 나올 것 같은데. 꾹티비님, 촬영 부탁드립니다. 찡끝.
어? 좀비? 괴생물체? 아, 나 그런 거 너무 무서워하는데. 아, 그래도 또 어떻게 생각해보면 조회수 한번 터져야 되는데. 아, 어쩌면 좋지. 그래, 도전 한번 해보는 거야. 조회수 대박을 위해서. <laughs> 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대박 콘텐츠 찍으러 가요. 뭐냐고요? 스트레인저빌이라는 마을에 좀비와 그리고 괴생물체가 그냥 와다리 갔다리 와다리 갔다리 아주 난리도 아니라고 합니다. 제가 그거 지금 조사하러 가거든요. 대박이죠? 그럼 바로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출출출출출출출 출발! 그렇게 우리 가족은 무시무시한 스트레인저빌이라는 마을에 이사를 하게 되었다. 오, 마을 색깔부터가 그냥 음침해버리는구만. 무서워 죽겠네 진짜. 일단 이 마을에 사는 사람들부터 인터뷰를 좀 해봐야 되겠다. 어, 저기 사람 있다. 안녕하세요. 저는 꾹티비라고 하는데요. 이 스트레인저빌이라는 마을에 지금 이상한 일들이 벌어진다 그래서 인터뷰 나왔거든요. 그냥 아는 대로 편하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음, 내가 아는 거라곤 어떤 과학자가 무슨 풀떼기 씨앗을 갖고 왔대요. 거기다 또 물을 많이 줬대요. 그리고 물을 많이 주니까 또 잘 자랐나 봐요. 너무 자라가지고 거기서 또 냄새가 났나 봐요. 그 냄새를 또 맡으면 무슨 뭐 이상하게 감염이 되나 봐요. 제가 아는 거라곤 여기까지예요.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음, 과학자라, 풀떼기라. 일단 이상한 풀떼기를 키웠다는 연구실로 가봐야 되겠는데 이거. 와, 근데 너무 무서운데 이거. 못 가겠는데. 그렇게 난 연구실로 향했고 내가 본 연구실은 굉장히 충격적인 모습이었다. 오, 내가 조회수에 미쳤지. 핫도그 옷 입고 이 여기까지 와버렸네. 여기는 마을보다 더 음침하네. 일단 왔으니까 좀 드, 들어가 봐야 되겠다. 씨. 어, 계세요? 계세요? 오, 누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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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문은 뭐지? 아직도 작동하고 있어. 여기 들어가려면 카드키가 필요할 것 같고 요 밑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에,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카드키. 카드키가 있어야 내려가든 말든 할 거 아니야. 오, 오, 이게 괴생물체인가? 일단 찍어. 하나, 둘, 셋. 오, 소름 돋아. 나 말고 또 누가 있는 기분이야. 오늘은 이만하고 가야 되겠다. 다리가 풀려가지고 더 이상 못하겠다. 씨. 저기요, 숙녀분. 잠시 인터뷰 좀 하고 싶... 싶은데. 어... 어... 감염자다, 감염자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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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방 생방 실시간 스트리밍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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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야 돼, 틀어야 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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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회수 조회수. 아, 아까 그건 뭐였을까? 진짜 좀비인가? 그 연구실 지하에 뭐가 있긴 있는 것 같아. 뭔가 재밌어지는데 오늘은 꼭 뭔가를 밝혀내고 말겠어. 아, 카드키가 나와야 뭐 열고 들어가든 말든 할 거 아니야. 카드키.
그 후로 난 몇 개월간 괴생물체에 대해 계속 조사하며 자료를 모았고 한 번은 조사를 하다 감염이 되기도 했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실마리를 찾게 되었다.
자기야, 오늘은 드디어 지하 삼 층까지 내려가는 거야?
어, 지하 삼 층 어딘가에 비밀의 문이 있다는 정보를 들었어. 오늘은 거기를 들어가 볼 생각이야. 뭔가 점점 해결되는 것 같아서 지금 너무 두근거려.
헐, 대박 사건. 아무튼 잘 다녀와.
음... 아, 오랜만에 긴장된다. 어? 아, 이게, 이게 뭐야? 여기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어, 어, 어 이, 이게 뭐지? 여, 여기가 비밀의 문인 것 같은데? 어, 어, 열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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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도대체 뭐야? 이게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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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대체 뭐냐고! 어, 이 마을에 이상한 일이 일어난 게 다 저것 때문이었구나. 일단 저 거대 풀떼기를 죽이기 위해서는 농약을 좀 만들어야 되겠어. 그리고 나 혼자로는 안 되겠지. 적어도 세 명 정도는 같이 와서 물리쳐야 될 것 같아. 일단 돌아가서 친구들을 좀 꼬셔봐야 되겠어. 오케이, 이제 거의 다 끝났어.
야, 여기가 피씨방이야? 피씨방 되게 특이하다.
그러니까 말이야.
어, 저거 뭐야?
브이알인가? 여러분들, 국내 최초로 우리가 저 녀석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얘들아, 돌려!
우와!
우후, 잡았다!
오, 예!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스트레인저빌 거대 괴생물체 제가 잡았습니다. 다 찍어냈죠? 이런 동영상 어디서 못 봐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각 아닙니까 각? 자, 스트레인저빌 영상 조회수 몇인가 한번 봐야겠다. 이거 무조건 조회수 오백만 이상이야. 무조건이야 이거. 유튜브 접어야 되겠다.